네팔 영화 흔들리는 산 Trembling Mountain 의 한 장면. 울주세계산악영화제 제공는 연합뉴스, 울산는 연합뉴스, 허광무 기자는 울주세계산악영화제는 세계 주요 산맥에 자리한 국가의 산악문화와 삶의 양식을 소개하는 특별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로 하고 올해 첫 번째 순서로 히말라야 네팔 특별전을 선보인다고 13일 밝혔다. 네팔은 히말라야 산맥 남사면에 있는 세계에서 가장 험준한 고봉이 모인 지역으로 모든 산악인의 성지로 꼽힌다. 또 불교와 라마교 등 다양한 종교와 문화가 공존하는 나라다. 이번 특별전에는 총 6편의 영화가 상영된다. 그동안 네팔 관련 영화가 제3자의 관찰자 시선에서 만들어진 영화라면 이들 6편은 모두 네팔인들이 연출한 작품으로 자국민의 시선으로 삶과 현실을 조명했다. 6편 중 케상 체텐 라마 감독의 흔들리는 산 Trembling Mountain 등 2편은 장편이다. 네팔 독립영화계 대표 감독인 민 바하두르 밤의 초기작 플루트 등 단편 4편은 모두 네팔 어린이의 삶을 주제로 제작됐다. 특별전을 준비한 이정진 프로그래머는 가깝고도 먼 네팔에 좀 더 친근하게 다가설 기회가 될 것이라면서 아시아 대륙에서 함께 살아가는 동반자로서 이해와 참여, 그에 따른 울림을 기대한다. 고 밝혔다. 이번 특별전에서는 영화 상영뿐 아니라 히말라야 네팔 관련 VR 체험, 사진전, 각종 전시도 진행된다. 특별전은 주한 네팔 대사관과 카트만두 국제산악영화제의 협조로 마련됐으며 이들 기관의 관계자들이 영화제 기간에 대거 울주를 방문할 예정이다. 3회 울주세계산악영화제는 9월 7일부터 11일까지 울주군 영남알프스 복합웰컴센터에서 개최된다. hkm@yna.co.kr 2018년 7월 13일 15시 53분 송고.